화속성 레어 영웅 엘비라입니다. 초반에 동료가 되는 원거리 딜러로 로레인과 더불어 기본 곡사 영웅입니다. 화속성 영웅 중에 유일하게 파티 버프로 원거리 피해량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곡사형 영웅이지만 바구니가 아닌 라이플을 사용합니다. 기본 공격은 사과 모양의 폭탄을 발사하는데 장탄수가 5발로 매우 적으며 마지막 5발째에 2발의 폭탄을 던집니다. 모든 곡사형 영웅이 그렇듯 평타 명중률은 좋지 않습니다. 노검사 에리나나 무투가 닌자처럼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몬스터는 맞추기 어렵죠. 다만 보기보다 먼 거리까지 튕겨져 굴러가며 또 터지면서 주위에 광역 피해를 줍니다. 연계기는 대폭발로 경로상의 적에게 폭격을 가합니다. 범위 피해인 만큼 그 자체로서도 쓸만하고 기사의 챔피언 소드만큼은 아니지만 연계기 공격력이 좋습니다. 5성 특수 능력은 자신과 레벨이 같은 상대에게 10% 추가 피해를 주고 레벨이 낮은 상대에게는 레벨당 10%, 최대 100%의 추가 피해를 주는 방식입니다. 다만 엘비라를 풀로 초월한다는 것은 대단한 결심이 필요한데요. 사실 대부분의 챌린지형 스테이지는 플레이어보다 레벨이 높은 편이므로 도움이 되지 않는 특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용무기 장착 시 평타 마지막 사과폭탄이 한 발로 줄어드는 대신 2배의 피해를 주고 폭발 후에는 바닥에 불장판을 만들어 3초 동안 초당 공격력 125%만큼의 지속 피해를 줍니다. 즉 이때는 잔탄 관리할 필요 없이 그냥 과감하게 탄을 소모해 마지막 탄을 써버리는 게 이득입니다. 전용무기 스킬은 3번까지 통통 튀는 수류탄 3개를 던지는 스킬인데요. 수류탄 3개가 한 번에 각각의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니지만 한 번 튕길 때마다 새로운 피해를 주는 형식이라 보스 몬스터처럼 덩치가 큰 몬스터 상대 시 거리를 잘 맞춰 던지면 대량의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단 코앞의 적은 맞추지 못하므로 적당히 거리를 계산해서 던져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잖아도 명중률이 떨어지는 곡사형인데 필살기조차 곡사형이니 아레나 같은 곳에서는 치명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화속성 메인 영웅인 플리트비체가 원딜 판정 공격이 있고 여기에 돌프, 기르가스와 트리오로 파티를 짜는 경우가 많았지만 비슈바크 등장 이후 화속덱 역시 근접을 신경 쓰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그 위치가 조금 위태로워지긴 했습니다. 무엇보다 엘비라의 대척점에 있는 것은 이성 근접 최강 극딜러 아카유키거든요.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